김태형 감독은 송재영 선수를 올렸습니다. 직전 등판이 7월 9일이니까 참 오랜만에 다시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맞습니다.
올해 40경기 전반기 4.84의 좋은 활약을 전반기에 보여줬습니다. 홀드도 3개를 챙겼던 송재영 선수였습니다. 자, 최형우가 초구를 건드렸고요. 높이 떠있는 타구 중견수, 유격수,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굉장히 좀 참담한 심정일 거예요.
그렇죠.
사실 이제 개막전에 당했던 햄스트링이 바로 왼쪽이었었고 복귀를 해서 다시 오른쪽 허벅지에 이 부상이 입었었잖아요. 양쪽 다 이 햄스트링 부상이었는데 다시 한번 시즌 초에 당했던 왼쪽 햄스트링이 지금 올라왔다고 하네요.
그럼요.
예,
이게 이 남은 경기들이 너무 중요한 이 기아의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큰 부상이 아니기를 야구 팬으로서 빌겠고요. 자, 나성범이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파울.
자, 뭐 송재영 선수는 어쨌든 경쟁력은 좌타자 상대로 이겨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송재영 선수가 그리고 커리어 하이예요.
그게 이제 송재영 선수의 이제 역할이죠.
예.
올 시즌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지난 몇 년 이 롯데 중계를 해봐서 알지만, 롯데 팬들은 다 알지만 좌투수 불펜이 없었는데 이제는 행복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정현수, 홍민기,
네,
맞아요.
송재영.
예.
네.
송재영까지. 네. 뭔가 우투수만으로 좌타자를 상대했다 그러면.
경쾌한 소리! 다이빙 캐치! 믿을 수 없는 수비를 한태양이 보여줍니다. 와, 타구 속도와 이 방향이 정말 만만치가 않았었는데 한태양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6회 초가 종료가 됐고요. 뒤져있는 롯데의 여섯 번째 공격으로 들어갑니다. 사직입니다.